고하! 세븐나이츠 공식 크리에이터 이고올입니다. 얼마 전에 칩 리메이크로 인해 방덱을 하고 싶어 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사실 뭐 칩 리메이크 전에도 방덱은 많았죠. 그래서 오늘은 요즘 핫한 방덱의 덱과 세팅을 알아보겠습니다. 초보자분들은 이 영상에 나오는 덱과 장비는 똑같이 맞추기 힘들 수 있습니다. 그러니 해당 영상을 보고 목표를 가지고 덱을 맞춰보세요. 방덱은 이런 덱을 많이 사용하는데, 방덱은 방어적인 덱의 줄임말로 말 그대로 상대방의 공격을 버티며 야금야금 딜을 넣으며 승리하는 컨셉의 덱입니다. 자, 그럼 영웅별 상세 정보 알아보겠습니다. 루디는 방어력, 상태 이상을 올려주는 방덱의 속공 대표로 무기는 속공 무기를 착용하고 방어구는 상황에 따라 막기, 상태 이상 저항, 피격시 회복 방어구를 착용합니다. 장신구는 요즘 가장 인기 있는 도전의 부활류 장신구를 많이 착용하고, 아니면 그냥 무난하게 각성 포용, 각성 권능의 부활류 장신구를 세공해서 많이 사용합니다. 보석은 방어력이 올라가는 파란색으로 선택하셔야 되고요. 속공 보석은 필수, 생명력 증가, 4에서 5인기 데미지 감소, 각성 게이지류, 막기 확률 등을 사용하며 잠재 능력은 공댕감, 막기 확률, 물댕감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 잠재 능력은 마덱 메타가 온다면 마덱 메타를 대비하여 바꿔줘야겠죠. 3홉은 필수이며 오래된 영웅이다 보니 구하기가 매우 쉬운 편입니다. 가장 쉽게 구할 수 있는 곳은 뭐 체스판이 있겠죠. 다음으로 플라트는 방덱의 버프와 피격 딜러의 포지션을 맡고 있습니다. 무기는 실명을 부여하기 위해 상태 이상 무기를 착용, 방어구는 막기, 피격시 회복 방어구를 많이 착용합니다. 장신구는 각성 권능, 각성 포용에 부활류 장신구를 세공하여 많이 사용하고 가끔 공격적이게 사용하기 위해 징벌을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보석은 생명력, 막기 확률, 고정 데미지 증가, 4에서 5인기 데미지 감소를 많이 사용하며 잠재 능력은 물댕감, 막기 확률, 공댕감을 많이 사용하지만 역시나 메타에 따라 바뀔 수 있습니다. 플라튼도 오래된 영웅이다 보니 3홉 구하는 난이도가 낮아 꼭 구해서 사용해 주셔야 합니다. 다음으로 클레미스는 방덱에서 중요한 차원 장막 버퍼로 무기는 치명타나 속공을 많이 사용하는데 마법력이 최대한 높은 게 좋습니다. 방어구는 피격시 회복 방어구, 막기 확률을 많이 착용하며 각성 포용, 각성 권능에 부활류 장신구를 세공하여 사용합니다. 보석은 막기 확률, 생명력, 힐 회복, 각성 게이지류 보석을 많이 사용하며 잠재 능력은 막기 확률, 물댕감, 공댕감을 많이 사용합니다. 3홉은 공덱을 상대할 때 꼭 필요한 공격력 감소 디버프가 있으니 구해서 꼭 사용해주세요. 여기까지 보셨으면 대충 느낌 오실 거예요. 방덱 장비는 다 비슷비슷하다는 거. 다음으로 굿세븐나이츠 로지는 부활의 결정을 이용하여 방덱의 생존을 더 끈질기게 만들어주는 영웅입니다. 아이템을 소개하기 전 중요한 건 로지는 영웅 강화가 55강은 돼야지 그나마 버틸만 하죠. 솔직히 55강도 애매해요. 무기는 상태 이상 무기, 방어력 무시 무기를 착용하며 방어구는 상태 이상 저항, 막기 확률 방어구를 많이 착용합니다. 장신구는 각성 포용, 각성 권능에 부활류 장신구를 세공하여 많이 사용하고요. 보석은 상태 이상 저항, 각성 게이지류, 약점 공격 확률, 4에서 5인기 데미지 감소, 생명력 등을 사용합니다. 잠재 능력은 마비, 감전, 쿨 증가 면역, 즉감 등 메타에 따라 유동적으로 많이 바뀝니다. 3홉은 필수여서 조합에서 획득 가능하니 꼭 사용해주세요. 다음으로 스쿨드는 방덱 버퍼, 그리고 방덱의 딜러 포지션을 맡고 있습니다. 무기는 약점 공격 확률, 방어력 무시, 방어구는 상태 이상 저항을 많이 착용하며 장신구는 각성 포용, 각성 권능의 부활류 장신구를 제공하고 보석은 각성 게이지류, 스킬 쿨 타임 감소, 고정 피해 증가, 4에서 5인기 데미지 감소, 상태 이상, 생명력 등 여러 보석들이 많이 사용되고 있고요. 잠재 능력은 감전, 마비, 물댕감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역시나 메타에 따라 많이 바뀌겠죠. 3옵은 구하기 쉬운 편이니 있으면 매우 좋습니다. 다음으로 칩은 반격 중독 영웅으로 중독을 걸면 상대방의 여러 능력치가 감소되어 요즘 정말 핫한 방덱 영웅이죠. 무기는 상태 이상, 효과 공격을 사용하며 방어구는 반격 확률을 착용하고 장신구는 각성 권능의 부활류 장신구를 제공하여 많이 사용합니다. 보석은 반격 확률, 막기 확률, 상태 이상 저항, 효과 공격 확률을 많이 사용하고 잠재 능력은 반격, 물댕감, 막기 확률, 공댕감 등을 많이 사용합니다. 칩은 얼마 전에 나온 영웅으로 3옵은 쉽게 구할 수 없는 점 참고해주세요. 하지만 뭐 없어도 쓸만한 영웅입니다. 다음으로 세자르는 메타에서 좀 뒤처지는 영웅이지만 로지 영광이 났다면 잠깐 사용해도 괜찮은 영웅입니다. 무기는 속공이나 치명타 무기, 방어구는 피격시 회복, 막기 확률을 많이 착용하며 장신구는 각성 포용, 각성 권능의 부활류 장신구를 제공하여 사용합니다. 보석은 4에서 5인기 데미지 감소, 막기 확률, 막댕감, 힐회복, 생명력 등을 사용하며 잠재 능력은 막기 확률, 물댕감, 공댕감을 사용하며 마찬가지로 메타에 따라 바뀔 수 있습니다. 세자르도 오래된 영웅이다 보니까 3옵은 좀 구하기 쉬운 편이죠. 마지막으로 가끔 공격적인 방덱을 위해 이브와 테오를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브는 효과 공격, 방어력 무시, 반격으로 효과 공격을 통해 상대방에게 제압을 걸어 결투를 유리하게 만들어줍니다. 그리고 축복 효과, 흡혈이 있어 생존도 무난하고 3옵이 있다면 신화게이지 흡수도 굉장히 좋죠. 테오는 장신구 위압의 억압을 사용하면 상대방의 이브나 바엘을 쉽게 처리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방덱의 최대 장점은 한번 만들어두면 메타가 크게 안 바뀐다는 거죠. 아, 그리고 마덱붐이 온다면 라드그리드가 다시 쓰일 수도 있겠네요. 마법력 감소 디버프가 있기 때문이죠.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고바! 아, 뿅!